이곳은 평화로운 GTA 인생모드. 여기 하루 평균 16시간 택배만 돌리는 짐승이 있다.
안녕하세요. 아, 암소시구나.
어째선지 울음소리로 사람들과 소통이 가능하다.
암소인데 왜 택배기사를 하게 되셨어요? 저한테 뭘 주신 거지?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뉴페이스를 보면 먹을 걸 챙겨주는 습성이 있다.
암소야, 밥 먹었냐? 식구땡 하노.
뭐 먹었냐?
뭐 먹었냐를 대답할 수 있다고?
뭐 먹었냐는 할 텐데.
<laughs> 그거 어떻게 하냐?
이거 음모로 못하는 거 그림으로 그려서 대답해.
그럼 밥 먹은 거 스케치 퀴즈라는 소리잖아.
뭐 먹었는지 그림 좀 그려줘봐.
그렇다. 복잡한 소통은 그림판으로 한다.
야, 암소야, 여물 먹은 거야?
여물 먹었네.
여물 먹었다 카네.
오랜 친구인 롤덴암씨에게 전화가 왔다.
암소씨, 내가 소소하게 줄 선물이 있어서 문자로 현재 위치 공유 좀 확인. 암소씨, 소소하게 내가 또 선물을 준비했어. 암소씨가 고생 많으니까.
사망보험이다.
여기 가서 이제 가끔 우리의 식량이 돼주기도 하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죽고 다시 살아나.
가끔 인간 세상에 혼자 있는 암소를 배려하기 위해 암소와 같은 언어를 연구해온 사람도 있다.
나가면 위험해. 렉 풀렸다 나가. 기름 한번 채워.
야, 뭐 하는 곳이야?
수리를 마치고 다시 택배를 뛰러 가는 암소. 서버 리부트 직후라 도로가 많이 소란스럽다.
암소야, 괜찮아. 가도 돼.
암소는 예비군 때 배운 심폐소생술을 떠올린다.
암소 죽는다.
철룡인들이 총소리에 놀라 결국 암소를 혼수 상태에 빠뜨렸다.
저기
암소씨, 이게 무슨 일이야, 암소씨. 인공호흡 들어가요?
이거 무슨 일이에요?
죽어있길래 살려주고 있어요.
무슨 이 대형 사고가 이거 몇 중 추돌이지?
철룡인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철룡인들 때문에.
여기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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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리부트 전후의 EMS는 언제나 인력난을 겪는다.
다 치료 못 해드리고 일단 다음 거 갈게요.
감사합니다. 갈게 가자.
다시 89 완료. 다음 거 출동.
어쩔 수 없이 암소는 치료를 받으러 병원에 방문했다.
이 페이지에는
소통은 역시 그림판이면 충분하다.
치료해드려요?
많이 아프네.
이러면 내가 절대 3등인 건가?
응?
암소에게 곤란한 상황을 하나 예시로 든다면 울음소리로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을 뉴비가 물어보는 것이겠다.
안녕하세요. 로켓 배달분 혹시 어떤 직업이에요?
문자를 쓰기 귀찮아하는 암소는 이렇게 이따금씩 캐치마인드 게임을 열고는 한다.
저기요. <laughs> 아, 물건을 채워넣는다는 건가?
다시 한번 설명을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림으로 말해요인가?
그런가?
잠시만. 배달부는 배달을 1000번 가야 되구나. 그죠?
오, 우와. 이거 배달부라는 직업이 따로 있습니까?
야. 뜰 수 있답니다.
아, 7084로 가면 할 수 있다는 건가 보다.
아, 그렇네, 그렇네.
아, <laughs> 네, 수고하십시오. <laughs> 네.
이번엔 서버 내 유명한 인싸 김유성 씨에게 전화가 왔다.
암소야, 혹시 내 부탁 하나만 들어줄 수 있어? 택배 퀘스트를 받으면 택배차 뒤에 6명이 탈 수 있대. 그래서 우리가 이 뒤에 타고 암소가 이제 운전을 해서 빈집 앞에 대줘. 우리가 그럼 뒤에서 내려서 털고 이 호다닥 하는 거야. 어때? 괜찮겠지? 재밌겠지? 오, 오케이. 기다릴게.
드디어 첫 범죄 행위를 저지를 생각에 흥분한 암소는 그 좋아하는 택배도 내려놓고 한 걸음에 달려간다.
오케이, 오케이.
암소야, 너도 있다.
암소 왔구나. 암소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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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이거 처음 해보는데?
후진으로 대줘, 후진으로. 아, 땄다. 어, 가자, 가자, 가자.
아, 야, 들어가 그냥?
들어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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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떻게 들어가?
빼자, 빼자, 빼자.
없어, 없어.
많이 먹었다, 많이 먹었다. 암소 신나는구나.
이거 나가는 타이밍 어떻게 재는 거임?
대충 감으로 얘네 올 것 같다 싶을 때.
야, 너네 안 잡혔어?
우리 어떻게 잡혀? 우리 택배, 우린 아니,
잡힐 수가 없지 우리.
너네 확실히 벙커다잉? 좋다잉 지금.
그럼, 그럼.
<laughs> 트럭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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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이러고 <laughs> 아니.
완벽한 방어 형태의 웃음이 절로 나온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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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빼자, 슬슬.
운이 나쁘게도 이번엔 경찰들이 눈치가 빨랐다.
아, 택배.
신고 지역이라 수색
아, 신고 지역이에요? 아. 아니 여러분 우리 택배 중이라 아무 일도 없어.
해남 선생님도.
아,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택배 중이셨구나. 열심히들.
아, 그러니까 철수 씨 뭐 별일 없잖아.
예, 택배 중이신데 암소 선생님은 도난 물품을 가지고 계시긴 하시네.
몸수색할 때 운이 나쁘면 도난품을 뺏긴다. 암소가 그랬다.
야, 택배도 못 해먹겠다 이거. 야, 택배하는데 경찰차 두 대 헬기 뜨면 우리 뭐 먹고 살냐 이거.
아이, 선생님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저희가 이제 택배 하시는데 온 게 아니라 빈집 처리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아, 확인했습니다. 확인.
예, 예.
암소 뺏겨서 슬퍼.
응? 저건가?
정말 이렇게 또 멀리까지 또 많은 분들의 물건을 또 이주려고 이렇게 또 아이고, 예.
이게 저희는 약간 특급 인원들이라서 저희는 문 앞에 안 놓고 집 안에 들어가서 대면 배달을 하거든요.
마치 짜고 친 것처럼 택배 상자를 옮기는 척하는 범죄자들.
이제 시간 단축. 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대면 배달할 때 오해가 생길 수도 있어서 미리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 네.
아,
그쵸, 그쵸. 아, 고생하십시오. 제가 또 고생들 하시는데 자리 비켜드릴게요.
아유,
열심히 또 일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바이. 다시. 누가 이번에는 경찰이 오든 하면 여기 안에서만 우리가 숨어 있어.
오케이.
그리고 경찰분들 술래잡기 하라 하고 들키면은 이제 몸수색해서 용돈 벌고. 숨바꼭질, 숨바꼭질.
모두 압류, 모두 압류, 뻥씩 압류.
알겠습니다.
아, 밥 벌어먹고 살기 힘들다. 아.
저 여기 와봤습니다. 여기 택배 루트 없습니다. 아마 더 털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저거 누굽니까? 네임표가 뜨는데 자꾸? 뭐 하십니까?
그렇게 전직 택배 베테랑이었던 강덕배 씨의 활약으로 사건은 마무리된다.
예, 암소씨, 이러면 안 돼.
많이 할라 할 건데.
내가 로켓 배달을 얼마나 많이 가는데 여기 없는 거 내가 모르겠어? 압류하고 잡아가는 수밖에 없어.
얘들아, 우리 택배 하면 안 된대.
아니 이거 여기 택배 하던 것만 마무리하시고.
아이씨. 많이 챙겼다, 많이 챙겼어.
Let's go, let's go.
전당포 가서 정산하자.
황소대고 아, 재밌다 이거.
내 차.
이후 집을 털면 범죄 마크가 일시적으로 생기게끔 시스템이 업그레이드되면서 범죄자들이 택배원으로 위장하는 일은 없게 되었다.
얼마 했대?
택배차 많이 해서 한번 해보자.